오바바 레이저 빔 대가리 보요요롱 팡팡 팡팡. 넌 뭐야 이 새끼야. 아 너무 세냐 너무 세냐. 몬트리올 뻥 앵기마리 뻥뻥 뻥 뻥 뻥 뻥 뻥 뻥 뻥 뻥 뻥 땅땅땅 빵. 유하. 녹화는 아까 시작했고요. 이걸 보고 있는 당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밖에서 드릴 소리 존나 들리네. 아, 옛날에 드릴 뚫는 게임 무슨 게임이었지? 네 글자였는데. 트릭스터? 트릭스터 생각나네. 와, 평큐 맞았어? 실명할 때 이제 이렇게 되네. 동산이 부서지는. 아, 제발! 아프다. 행복해져. 아, 이건 스마 없냐? 아, 얘는 왜 또 이그야. 아,
퍼스트 블러드.
팔 진짜. 어디다 테를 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졌는데?
적을 처치.
약간 후회스러운데? 스마 있냐? 스마로 먹어. 와, 먹은 건가? 팀원 어딨냐? 아니, 하나만 눌러야지. 아, 렙업이 안 되네. 아, 성북수. 처발리고 시작인데, 처발리고. W 있었으면 살았을까? 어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글이 처발려서 처발리고 있다. 아, 죽었는데? 아, 제발. 아, 무빙 왜 이래. 아, 이 말 진짜. 어시 주면 안 돼.
학살 중입니다.
아, 포지션 병신같이 잡네. 아하. 썩 존나 나가네. 티확집 보여달라고. 티모한테 확 찢기는 건 보여줄 수 있어. 내가 잘못 본 거냐? 서프라이즈 찍는 줄 알았는데, 씨발. 제발 다이브하자. 기회가 됐다. 저 새끼가 집을 안 간 게 마지막 기회가 됐어. 아, 이마 안 썼어도, 아, 이거 알고 있었는데 뭐하냐. 아. <laughs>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아, 리신이 사람 새끼가 아니잖아. 레벨 3이야, 이 새끼. 뭐하는 거야, 병신 같은 새끼. 이즈가 6인데 어떻게 리신이 3이냐. 라인이 왜 괜찮지? 이렇게 공속이 빨라 보이냐, 얘. 와, 진짜 국경이 없으니까 졸라 약하긴 하다. 우주에서 제일 약해 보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루덴을 가도 평타 데미지는 똑같은데. 빠방빠방.
처치했습니다.
개꿀맛. 아, 이번엔 또 어디 숨어있을까? 제발 숨어있어라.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그레이브즈가 살든 말든 라인은 밀어야 될 거 아니야. Q 안 맞은 거야? 와.
아! 실명, 씨발. 맞았어? 뭐 맞았어? 아씨.
정의의 길은
아, 티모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이거 꽂고 죽을 것 같기도 한데, 뭔가. 핑화를 사왔어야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갑자기 티모 이기는 법 생각났다. 정확히 22초 뒤에 솔킬 땄다. 취소, 취소. 아! 아, 이게 안 맞네.
길은 풍성한 종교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나이스. 고마워, 리신 형.
내가 바로 분노다.
갑자기 리신 왜 잘해줬지? 원래 사람 새끼 아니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콜라 사이다 하이. 존나 끝까지 부수자. 4개 쳐먹자, 4개. 3개로 만족해야 되나? 나한테 타. 타지마할. 야야.
당했습니다.
레전드. 그래서 티몬 줄 알았는데 아니어서 다행이다. 아, 천둥 Q선마 할 대로 돌아가고서 티모 찢어 죽이고 싶다. 근데 이제 할만해. 아, 이 새끼 루덴 같네. 존나 아프겠다. 여기서 Q 막 누르면은 Q 버그가 있어요. Q가 앞쪽으로 안 나가요. 오, 고쳐주세요, 라이엇 형. 실명 왜 이렇게 길어? 와우. 2Q, 3Q, 4Q, 5Q, 6Q, 7. 바깥에 받은 내 인생 레전드.
그부가 왠지 올 것만 같은데? 못 먹었네. 포블은 내 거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번 싸워볼까? 어쩌지? 취소, 취소. 취소, 취소, 취소.
천상의 왕.
아, 마법사에 치워가야겠다. 구인수 가고 맞춰가고 마관신 가야겠다. 이렇게 개.
제압되었습니다.
완벽돌.
정의는 결코 타협하지 않는다.
부서지나 설마? 부수는 대신 널 죽일 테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응, 못 죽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 어디 숨어있을 텐데.
난 멈추지 않아. 절대로.
협공의 전령을 물리쳤으면 나한테 오는 거 아닐까?
자들을 모두 불태우리라. 굳건한 의지로 저들을 끝장내겠다.
아. 와, 왜 이렇게 길어? 이거나 먹어라, 이 개새야. 파동딜로 죽여버리기. 아, 텔이 없구나, 어차피. 팀은 어딨냐?
학살 중입니다.
와, 정글이 없는 게 제일 소름이다. 이제 마법사에 채워가야지. 마체가고, 마관신 간 다음에, 마체 마관신, 그리고 모렐 가야지.
아, 뭐 좀 하지. 아, 궁 줄 걸 그랬나? 궁이라도 쓰지. 내가 나한테 하는 말인가, 그거는? <laughs> 궁이라도 쓰지. 아, 저 근데 실명을 어떻게 할까? 잡았죠? 넌 이제 딱, 왜 스턴이 걸려? 아, 스턴이 아니라 슬로우. 왜 티모가 안 무빙한 거지? 주제도 모르고? 패 죽여버릴라? 어? 그건 너무 한 거 아니냐고. 봤냐? 봤냐? 봤느냐? 아, 글로 가지 말걸. 아, 망했돈. 제발 다 와라. 안 닿았냐? 어디까지 오냐? 그만 와. 미친년아.
나는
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 새끼. 아와, 제발! 미니언 빔! 아, 그렇지! 이것이 This is minion beam. 인정? 인정. <laughs> 난 미니언까지 계산했다구.
환상의 왕국이 기다린다.
갑자기 이걸 캐리한다고? 블루 먹어야지.
기만자는 모두
공속 개빨라.
내 검은 곧 정의다. 영원히 불타오르.
아, Q만 안 썼어도 방금 잡는 건데.
죄악을 태운 불.
응? 너 뭐 믿고 깝치냐? 열 믿고 깝쳤구나. 아, 맵 리딩을 못했어. 아, 잠깐만, 밴시를 가야지. 왜 이템을 간 거지, 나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여기에 밴시도 가야겠다. 모렐을 가지 말자. 모렐을 가지 말고 밴시 데캡을 가지. 갑자기 리신 팬다고? 왜 안 들어가냐?
사그라들 대로 불꽃의 날 필멸의 유혹을
아이, 아, 이거 딱 썼으면 됐는데. 맞아라, 나이스. 들어와야지. 너 자존심 있으면 처맞기만 할 거야? 언제까지 처맞기만 할 건데? 어? 언제까지 처맞기만 할 건데? 내일 모레까지 처맞으세요. 아, 맞춰가서 안 죽은 건가? 왜 약하지? 아, 레벨 차이 때문인가?
사치다.
넌 또 뭐야? 너도 뭐가 되는 줄 아냐? Hi.
파괴했습니다.
Hi.
구원할 능력을
덤벼라. 덤벼라.
눈을 뜨지 못하였군.
오, 빠방! 이건 몰랐지. 아, 왜 피업이 안 되냐 생각했는데 마법사의 지호가 아니야. 아직 안 나왔구나.
파괴했습니다.
넌 또 뭐냐? 이것도 몰랐지. 궁을 왜 쓰냐? 궁을 썼으면 나는 죽는 게 인지상정. 안 맞아줘도 돼, 친구야. 뭐야, 레벨 차이 왜 이렇게 나? 아까 그 잘난, 너가 잘났어. 너가 더 잘났어. Somebody help me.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레드를 너무 먹고 싶다. 와, 뭐야 이거. 사람 죽겠는데? 안 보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락한 것이 아니.
와드, 와드, 시야, 와드, 텔.
제압되었습니다.
레이저 빔! 대가리? 유성까지. 와, 유성이 아니라 그 딜로 잡았네. 그 이름 뭐냐? 아, 아파.
죄 지은 자, 날 두려워할지.
오요요롱 팡팡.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왜 또 궁이 있냐고? 궁금하다면 대답해주는 게 인지상정.
값을 달게 받아.
야, 설마. 와, 레전드다. 레전드다. 레전드야. 제발. 와, 1,000원 쳐줬네. 아니, 미니언 사이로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딱 쏘는 순간에 아, 이건 우리 미니언이 아니라 상대 미니언이었구나 라는 걸 느끼고 죽음을 직감했다. 풀템이야? 아니, 빨리 가서 도와주고 싶다. 텔레포트 쓰고 싶다. 궁 쓴 거냐 이거? <laughs> 질리언 귀여운 거 보소. 엥 이러고 있네.
세상이 정의를 부르짖을 때 이 몸이 강림해.
아, 지금 존나 센데 내 강함을 주체할 수 없는데. 빵빵!
자신의 검에
나는 두 방 컷을 데미지 딜 계산을 했어. 아, 탈리스. 아, 이거 프리 쓰면은 4대1 이기는데. 넌 뭐야 이 새끼야. 아, 너무 세냐 너무 세냐 너무 세냐 너무 세냐 너무 세냐. 당황하셨어요? 당황하셨냐고요. 씨바 들어오시던가요. 뭔데? 아, 몬트리올 한번 하려 했는데. 몬트리올! 뻥! 애기마리? 뭐냐 넌? 들어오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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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3회, 3회, 3, 3, 3, 3, 3, 3. 빵빵!
완벽한 인간은 없.
빵! <laughs> 당황스러우세요? 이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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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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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개 같은 년들아.